미국 반도체 기업 인텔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지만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새로운 씨이오 림부탄의 대대적인 구조조정 발표와 함께 인텔의 파운드리 전략도 대폭 수정됐습니다. 인텔의 이 분기 매출은 백이십팔억 육천만 달러로 월가 예상치였던 백십구억 이천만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그러나 주당 순이익은 십 센트 손실로 집계됐습니다. 일 년 전보다 순손실 폭이 커졌는데요. 순손실은 이십구억 달러, 주당 육십칠 센트였습니다. 이는 공장 장비 감액 손실 팔억 달러가 반영이 되면서 주당 약 이십 센트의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결과입니다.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는 약 백삼십일억 달러로 제시되면서 시장 평균 전망치인 백이십육억 오천만 달러를 웃돌았습니다. 하지만 수익 측면에서는 손익 분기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씨이오는 이번 실적 발표에 맞춰서 직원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첫 몇 달이 쉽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인텔은 올해 말까지 전체 인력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감원을 완료할 예정이며 연말까지 직원 수를 칠만 오천 명으로 줄인다는 방침입니다. 운영 비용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칠십억 달러 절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공장 투자 계획의 대대적인 축소입니다. 인텔은 독일과 폴란드에서 추진하던 신규 반도체 공장 건설을 전면 중단했고 베트남과 말레이시아로 테스트 및 조립 공정을 통합합니다. 오하이오주 첨단 반도체 공장은 수요와 대형 고객 확보 여부에 따라서 건설 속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탄 씨이오는 그동안 수요를 고려하지 않고 너무 많은 투자를 단기간에 진행했다며 이로 인해 공장 운영은 분산됐고 활용도는 낮아졌다고 진단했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투자가 경제적 타당성을 기반으로 결정되며 공장 증설은 백지 수표처럼 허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피씨용 지피유를 담당하는 클라이언트 컴퓨팅 부문은 전년 대비해서 삼 퍼센트 감소한 칠십구억 달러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데이터 센터 부문은 사 퍼센트 성장한 삼십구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은 사십사억 달러 매출에 삼십일억 칠천만 달러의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적자가 지속됐습니다.